It's hard, I've been scarred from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인교육대학교 유일무이 티볼 동아리 마이볼입니다. 반갑습니다.
It feels like I might fall apart, I keep trying. Sun's coming up in the glare.
네, 전교대가 저희 동아리의 가장 크고 중요한 대회인 만큼 작년 대회 취소에 대한 아쉬움도 엄청 컸는데요. 올해는 대회가 열린다고 하니까 정말 설레고 기쁩니다. 전교대를 경험해본 동아리 부원들이 많이 없지만 다들 기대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동아리 활동 자체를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전교대가 확정된 후에야 겨우겨우 훈련을 시작했는데 학교 시설도 빌리기 힘들어서 편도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공원까지 가서 연습을 해야 됐습니다. 다행히 십일월부터는 위드 코로나가 되면서 학교 운동장 사용이 가능해졌는데 이 자리를 빌려서 고생한 동아리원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네요. 또 저희 동아리와 주말에 경기해주시는 안산 티볼 동호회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께도 고맙다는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목표는 당연히 예선 통과와 우승입니다. 어, 예선 두 경기를 다 이겨야 본선에 올라갈 확률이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만만치 않아 보이지만 열심히 해서 꼭 우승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제가 알기로 경인교대 마이볼의 역대 최고 성적이 삼 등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번에 그 기록을 갈아치우는 게 목표입니다. 가능성이 크진 않지만 경인교대 두 팀이 결승에서 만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 제가 고진감래로 표현한 이유는, 어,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전교대를 준비하면서 많은 동아리원들이 고생했고 되게 힘들게 훈련했는데 그만큼 실력도 많이 늘고 서로 더 끈끈해져서 그런 결실을 맺은 것 같아서 교, 고진감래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전교대에서도 꼭 그 결실을 맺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팀을 구성할 때 고민이 많았는데요. 회장인 저와 각 팀의 주장이 협의하에 의견을 조율해서 팀을 구성했습니다. 실력이 비슷하게 뛰어난 부원들이 많다 보니 최대한 양 팀의 균형을 맞춰서 팀을 구성했습니다. 어, 부산교대 분들 우승 못하시면 논문 쓰셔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지금부터 얼른 빨리 논문 준비하세요. 논문 쓰시려면 힘드실 텐데 힘내, 힘내시고요. 화이팅! 다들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하셨을 텐데 지금부터 보은 맛집 열심히 찾아보시고 오신 김에 식사나 하고 얼른 돌아가세요. 우승은 저희가 하겠습니다. <laughs>